외국인 손님을 맞이하는 음식 점주님들의 외국어 메뉴판 제작을 푸드트립 인 코리아 사이트가 도와드립니다. 엉터리 번역은 NO! 시간과 예산 걱정 없이 내가 원하는 디자인으로 만드는 외국어 메뉴판 지금 소개합니다. 스텝 1. 음식점 정보 등록. 외국어 메뉴판 만들기를 클릭하고 회원 가입 후 로그인 해주세요. 로그인 후에는 음식점을 관리할 수 있는 페이지로 넘어갑니다. 영업신고증에 표기되어 있는 영업 고유번호 11자리를 입력하여 매장 정보를 불러온 후 부가 정보를 기입해주세요. 입력한 음식점 정보는 고객에게 제공됩니다. 음식점 대표 사진도 등록해주세요. 이제 메뉴판을 만들어 볼까요? 스텝 2. 메뉴 정보 입력. 먼저 메뉴판 제목을 입력하고 하단에 메뉴 추가 버튼을 눌러주세요. 메뉴명을 입력하고 가격과 매운 정도, 주요 식재료를 표시해주세요. 메뉴명에서 접두어, 접미어가 필요한 경우 선택하여 입력합니다. 메뉴 사진과 간단한 메뉴 소개글까지 넣는다면 더 알찬 메뉴판이 되겠죠? 다시 메뉴 추가 버튼을 클릭해 필요한 메뉴를 같은 방법으로 등록해주세요. 스텝 3. 메뉴판 꾸미기. 등록된 메뉴를 분류해 메뉴판을 구성할 차례입니다. 식사류, 점심 특선 등 필요한 그룹을 선택하여 메뉴판을 분류한 후 해당 그룹에 적용할 레이아웃을 선택해주세요. 다음으로 각각의 메뉴를 관련 그룹으로 설정해주세요. 그룹 설정이 완료되면 원하는 메뉴판 배경을 선택해 꾸며보세요. 메뉴판 폰트와 표기 언어, 그 밖에 제공하고자 하는 옵션들을 체크하고 완료하면 끝! 생성된 온라인 메뉴판은 고객들이 홈페이지에서 확인할 수 있고 PDF 메뉴판은 인쇄하여 매장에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생성된 QR코드를 찍으면 가게 정보와 메뉴를 한눈에 볼 수 있고 메뉴 가격을 현재 환율로 계산해 추가로 표기해주니 외국인 손님들도 쉽고 편리하게 주문할 수 있겠죠?
지금 www.foodtrip.or.kr에 접속해 나만의 외국어 메뉴판을 만들어 보세요.